아니 그러게 왜 저희 킬러를 한 명으로 해서 절
<laughs>
자, 만트라.
한 두 명만 그랬을 것 같긴 한데.
한 대 맞고 바로 빠지세요. 어, 어. 어, 어, 어.
어우야.
사셨어, 사셨어. 자, 앞에 있습니다. 저 지금 아직 맞을게요, 이제. 빠질게요. 이 번.
네, 빠지시고. 그 다음, 그 다음 죽으실 분. <laughs>
그 다음 죽으시.
다음,
다음 타자.
네, 다음 타자.
어, 살았다, 반놈! 나이스! <laughs>
이게 뭐야?
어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 지금 한 대 맞으신 분들 슬슬 다시 돌리거든요.
다음 타자.
오 번, 오 번.
이 번.
어, 근데 광규도 누우실 것 같아.
아이고.
네 단, 네 단.
어, 잡겠다.
육 번 있나요? 다시 일 번 가나요? 알겠습니다.
네, 다시 가세요.
일 번, 일 번.
일 번, 일 번 왔습니다, 지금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!
됐다, 됐다, 잡았다.
<laughs> 잡았다!
<laughs> 죽는다.
이 대일, 이 대일, 이 대일.
잡았다!
아.
<laughs>
아, 미친.
와.
아우.